마스크 진짜 답답하다. 안 쓸 수도 없고. 날도 더운데 마스크 속이 뜨거워서 그런지 피지 양도 많아지고 뾰루지도 많이 나고. 최근에 안 났던 여드름도 다시? 내 피부 돌려줘!
이런 경험 있으시죠? 저 또한 마스크로 인해 볼이나 코 주변, 입 주변, 턱에 여드름이나 뾰루지가 갑자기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직도 울퉁불퉁 좁쌀 여드름이 자꾸 생겨서 고민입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울퉁불퉁 화산송이로 다닐 수 없잖아요. 이럴 때 필요한 아이템. 화해 일 등 해서린의 스팟 패치 그리고 스팟젤입니다. 우리의 트러블을 관리해줄 아이템들인데요. 역시 스팟 케어는 해서린. 스팟 초기부터 흔적 케어까지 한 번에 all clear. 그리고 임상 사 종 시험도 완료하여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여드름 중증도 개선율도 이십 퍼센트. 스팟 젤과 패치의 유효 성분이 진정 케어 시너지 효과를 도와줍니다. 이쯤에서 실제 제 피부 이, 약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 spot care before after 영상 한번 보시죠.
여드름 직후입니다. 이 스팟젤을 여드름 압출 부위에 면봉으로 발라줍니다. 면봉으로 골고루 발라준 후 터진 후에 붙이는 스팟 패치를 압출 부분에 붙여줍니다. 스팟젤이 빠르게 흡수되어 스팟 패치가 잘 붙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잘 익어 있어서 화장 전 패치를 떼주고 스킨으로 가볍게 닦아서 화장을 하고 나갔다 왔습니다. 외출 후 화장을 지우고 스팟젤을 발라주었습니다. 스팟젤을 발라 흡수시켜준 후 스팟 패치를 붙여서 하루 더 경과를 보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삼 일차는 패치를 떼어주고 스팟젤을 바르는 걸로 마무리하였습니다. 흉터가 매우 옅어진 거 보이시나요?
자, 보고 오셨나요? 그러면 해서린 스팟젤과 스팟 패치로 트러블 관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 여드름이 났으면 면봉을 이용해서 끝까지 짜주고 짜준 여드름 부위에 스팟젤을 발라주고 산뜻하게 진정시켜 노란 스팟 패치를 붙여주는 관리 방법. 두 번째, 터지기 전의 트러블에 스팟젤을 발라주고 스팟젤 흡수 후 붉은 스팟 패치를 붙여주는 관리 방법. 세 번째, 정말 간단하고 편한 관리 방법인데요. 이 해서린 스팟젤을 취침 전에 트러블 부분에 도톰하게 얹듯이 발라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로 그냥 취침을 하시거나 생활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한번 도톰하게 바르고 자고 일어나 봤는데요. 확실히 조금 옅었던 트러블들은 없어지는 경우도 있었고요. 조금 진하고 구멍이 크게 남았던 트러블들은 조금 옅어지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 마스크 때문에 더 지치고 화난 피부를 위해서 스팟젤과 스팟 패치들로 관리해보세요. 스팟 초기부터 흔적 케어까지 역시 해서린.